자, 여러분 안녕. 우리 앞서서 우리 부여, 그다음에 고구려, 옥저까지 같이 공부를 했었고, 이제 동예부터 그다음에 삼한 관련된 좀 어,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십오 분 선생님 지금 타이머 재겠습니다. 십오 분. 네, 아마 선생님 생각에는 이것보다는 일찍 끝날 것 같아. 네, 빨리 끝내볼게요. 네, 오늘도 그 친구와 함께. 네, 자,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네, 우리 앞서서 이제 옥저와 고구려의 이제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여러 가지 지형적인 특징, 그 다음에 이제 국가가 어떤 경제 산업을 영위하고 있느냐를 바탕으로 어, 두 나라의 이제 사회적인 풍습이 달라졌습니다. 고구려는 여러분, 선생님이 어떻다 그랬어? 네, 이 백두산 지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산간 지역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농사를 짓기 너무 힘들고, 네, 그러다 보니까 약탈을 했고, 이 약탈 경제를 어, 영위하기 위해서 이제 서옥제라는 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반대로 옥저는 어떻다 그랬어? 네, 선생님이 이 동해안, 이 강릉, 양양 이런 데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지역이다 보니까 바다 지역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특성에 맞게 이 해산물이라던가 어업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풍부해졌고 이에 바탕으로 해가지고 민며느리제가 등장했다라고까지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이제 옥저랑 크게 다르지 않은 나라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거예요. 다음은 바로 동해입니다. 여러분 동해 위치 한번 볼게요. 네. 여러분 부여, 고구려, 옥저까지 따라왔고요. 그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동해바다랑 연해에서 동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여러분 동해 지금 위, 지금으로 치면 위치가 어딘가요? 네, 맞아요. 바로 지금 강원도 지역입니다. 강원도 지역. 네, 강원도 지역에 있는 동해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름부터가 동쪽에 있는 예라는 뜻이죠. 네, 그러니까 동쪽에 치우쳐 있다라는 것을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동해 이야기 해볼게요. 여러분 일단 동해는 무엇보다 여러분 제천 행사 하나 좀 동해는 기억을 하고 가면 좋습니다. 바로 무천이라는 제천 행사입니다. 여러분 제천이라는 건 선생님이 말씀드렸지만 제, 제사 지낸다, 천, 하늘에 제사 지내는 행사다라고 말씀드렸죠. 동해 같은 경우도 바다에서 어업 잘 되게 해주세요, 고기 많이 잡게 해주세요 라는 차원에서 무천이라는 행사를 합니다. 근데 동해 사람들은 바다가 근처에 있어가지고 약간 헷갈리겠나 봐. 왜 무천이라는 이름이 나왔냐면 하늘을 향해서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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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출무, 춤춘다는 거야. 여러분 제사 지낼 때 옛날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뽕을 맞으면서 이렇게 춤도 추고 막 이러면서 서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면서 제사를 지내기도 했거든요. 이 동해가 무천이라는 행사를 하면서 하늘에 대해서 이제 제사를 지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동해 무천. 그리고 동해도 역시 옥저랑 비슷하게 읍군 삼로라는 군장들이 다스리는 나라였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앞서 선생님이 부여 이야기할 때는 연맹왕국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연맹왕국 같은 경우는 왕이 기본적으로 존재를 하는 것이고, 이제 어, 동해나 옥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정도 수준까지 발달 못했기 때문에 부족장이라고 할 수 있는 군장 수준이었다라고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 그 군장 이름이 읍군 삼로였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동해에 여러분 특산물 한번 볼게요. 특산물이 아주 좀 재미가 있습니다. 네, 또 왼쪽에 있는 말 한번 볼까요? 네, 이 말 어때요? 비주얼이 어떻습니까? 아, 다리가 이제 아주 그냥 팔등신에 네, 얼굴도 아주 용맹하게 생겼죠. 이런 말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극에 나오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는 역사 왜곡이 숨겨져 있어요. 여러분 이 말 우리나라 사람들 옛날 사람들 평균 키에 이 말 탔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네, 굉장히 우스꽝스러웠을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체격이 옛날에는 여러 가지 유고를 분석했을 때 성인 남자도 키가 백육십이 안 됐다라는 여러 가지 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우리나라에 존재했던 말은요, 이 서양에서 이 말들이 들어오기 전에 바로 이런 말들입니다. 네, 나와야 되는데 나와라. 네, 요 친구들입니다. <laughs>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귀엽게 생겼죠. 네, 선생님이 좋아하는 약간 웰시코기 상들인데, 네, 여러분 바로 이런 말들을 과하마라고 합니다. 이 앙증맞은 이 강아지 같은 말들, 이게 원래 우리의 토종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과하마라는 이름도 되게 이쁜데, 과는요 과일나무란 뜻이에요. 하는 아래아자, 말은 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일나무를 지나갈 정도로 키가 작은 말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이런 과하마가 바로 이 동해 지역의 특산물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동해 지역, 이 동해바다 오른쪽으로 끝까지 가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보는 것처럼 독도가 있죠. 네, 잘했습니다. 이 독도 지역에는 이렇게 강치, 오늘로 치면 강치, 물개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당시에는 얘를 반어라고 불렀습니다. 반어. 왜 반어냐면 반어법 아니고 이 얼룩반, 여러분 몽고 반점이라는 말 하죠. 몽고 반점은 몽고에서 온 얼룩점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반은 얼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룩이 있는 물고기다라는 건데 이 강치를 옛날에는 반어라고 불렀고요. 이 반어를 가지고 가죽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 또 경제 생활에 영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가죽을 반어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과하마 반어피가 이 동해 지역의 대표적인 특산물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동해민족이잖아. 동해민족은 배달민족에서 본 것처럼 단궁, 짧은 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옛날에 다 이게 짧아. 과하마니, 단궁이. 네, 우리 한민족은 네, 짧은 민족이었다라는 게 <laughs> 다시 한번 네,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이런 단궁도 역시 동해 지역의 특산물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얘들 한번 생각해봐, 생각해봐. 선생님이 이 옥저랑 동해는 고구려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의 약탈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고구려 사람들이 우리 주몽도 활을 쏘는 사람이잖아요. 이 활을 어디서 가져왔을까? 지들이 만들었을까? 이 사람들은 귀족이고 무사하고 이런데 지들이 그걸 직접 만들었을까? 네, 이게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이 동해 지역에서 이 단궁을 수탈해 온 거예요. 과하마도 수탈해 온 거예요. 그래서 고구려 사람들은 이 동해를 통해서 전쟁에 참여하는 말을 얻었고, 이 반어피를 통해서 갑옷 같은 것도 만들었고, 단궁을 이용해서 적을 공격하는 무기로도 사용한 거죠. 그러니까 동해는 어떻게 보면 고구려에 철저히 이용됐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동해 특유의 그 문화가 하나 있습니다. 문화 풍습이 하나 있는데 이것만 하나 좀 간단하게 언급을 할게요. 사진 있나? 아, 없네. 네. 뭐냐면 여러분 이게 족외혼이라는 겁니다. 족외혼.
족외혼이 있다는 거는 반대말로 뭐가 있다는 거예요? 족내혼이 있다는 거죠. 족내혼. 족내혼이라는 거는 어, 지금으로 치자면 여러분 일본은 어느 친족까지 결혼하죠? 일본은 여러분 사촌이 결혼이 가능합니다. 네. 이 족내혼은 같은 족속들 내에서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동해 같은 경우는 워낙 작은 지역이다 보니까 족내혼을 해버리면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나요? 네, 유전병이 나오죠. 그래서 이 동해 사람들이 그걸 알았나 봐, 본능적으로. 그래서 족외혼을 실시했다라는 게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 이게 왜 특징이냐면 오늘날은 다 족외혼을 해요. 근데 이 당시는 귀족들이 서로의 권력을 유지하고 서로의 고귀한 혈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형제나 자매들이나 아니면 사촌이나 가까운 친척들끼리 결혼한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족내혼이 일반적이었다고. 신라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근데 이 동해는 족외혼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 역시 이 지역의 지리적인 특징 때문이었다라는 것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우리 동해에 대해서 보고요. 아유 귀엽네 이, 이 녀석들. 네. 그 다음에 여러분 삼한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한, 여러분 앞서 선생님이 대한민국의 한이 삼한에서 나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마한, 변한, 진한 이 세 가지 합쳐서 우리 삼한이라고 하고, 보통 일반적으로 이 마한이 커서 백제가 됐다. 그다음에 진한이 커서 신라가 됐다. 변한이 커서 바로 가야가 됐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 변한 지역에 구야국이라고 있죠. 초성만 따봐. 기역 이응이지. 가야랑 겹치죠. 사로국에 사로만 따보세요. 신라랑 초성이 겹치죠. 목지, 이건 예외야. 이건 선생님한테 물어보지 마. 선생님 몰라. 네. 그다음에 우리 백제, 백제 여기 있죠. 그래서 마한, 변한, 진한 이 삼한 지역이 여기 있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삼한도 비슷해요. 이, 이 당시만 해도 얘네도 군장 국가였거든요. 왕이 나오기 전이니까. 그래서 여기도 군장인 신지읍차라는 애들이 있었고요. 아, 아, <laughs> 얘들아 잠깐만 끊을게요. 네. 아, 네. 어, 얘들아, 네, 이어서 할게요. 네. 지금 네, 대표적으로 목지국 같은 경우가 삼한의 이제 대표 국가로서 굉장히 큰 영향을 좀 미쳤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여러분 이 지역의 이제 특성 중에 몇 가지만 좀 확인해 볼게요. 이 지역은 여러분 날씨가 어때요? 온화하죠. 그리고 지금도 이 전라도 지역은 벼농사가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고요. 이 당시에도 이 벼농사가 활발히 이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 여러분. 우리 제천 행사가 뭐라 그랬죠, 선생님이? 네, 하늘에 제사 지내는 네, 이 사람들 똑같아. 이 사람들 농사 짓잖아. 그러면 농사 잘 되라고 누구한테 제사 지내? 네, 하늘에 지내. 제천 행사. 네, 여기는 수릿날 계절제라고 두 번을 합니다. 여러분 수릿날 오월에 하죠? 오월에는 뭐해 농사 짓는 분들이? 네, 할아버지 집에서 해본 친구도 있을 텐데 강제로 끌려가서 하고 용돈 받았죠? 네, 맞아요. 오월에는 씨 뿌리죠. 시월에는 추수를 하죠. 네, 그러니까 두 번의 수릿날 계절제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지역 특히 이제 변한 지역 같은 경우는요. 이게 뭘까 얘들아? 우리 앞서서 공부했지. 우리 철기 시대잖아. 그래서 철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 철을 바탕으로 무기나 귀금속을 만들어서 일본이나 어, 중국으로 수출하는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우리 선생님이 앞서서 이 중간에 무역을 하면서 많은 이익을 얻는 걸 무슨 무역이라고 그랬죠? 공부했어, 공부했어. 중개 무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중개. 네. 자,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삼한 지역의 마지막 하나만 좀 우리 기억을 해보면요. 바로 이 지역은 좀 주술적인 게 되게 강했어요. 뭐가 있었냐면 천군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천군. 네. 하늘에서 내려온 군이라는 뜻이죠. 자, 여러분, 여러분들 이렇게 하잖아. 이준혁 군, 뭐 윤솔지 군, 솔지는 솔지양, 뭐 이런 식으로 네, 뒤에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이 내린 군이라는 뜻인데 이 사람은 무당이에요. 무당. 무당이고 이 사람이 있는 곳을 소도라고 합니다. 이 소도는 정치적인 지배자가 감히 쳐들어갈 수 없는 곳이었어요. 이 소도라는 말에서 유래한 게 지금의 솟대죠. 솟대. 여기서 뭘 알 수 있느냐? 네, 삼한 지역엔 천군이 있었고 소도가 있었는데 뭘 알 수 있느냐? 우리 얘들아, 고조선 시대만 해도 단군 왕검이었어. 이거는 선생님이 얘기했죠. 단군은 종교, 무당, 목사님이야. 그다음에 왕검은 대통령이야. 네, 두 개 합쳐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을 하면서 대통령을 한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정치적인 지배자가 종교적인 곳에 못 들어간 거죠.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분리가 된 거야. 직업이 분리가 된 거야. 자, 여러분, 직업이 하나만 있는 사회가 발전된 사회예요. 직업이 여러 개로 분리가 된 사회가 발전된 사회예요. 후자죠. 네, 그러니까 사회가 고조선 때보다 조금 더 발전했다라는 걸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 내용까지 좀 정리를 해봤고 이번 수업 때 내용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선생님이 십오 분 안에 끝낸다 그랬는데 지금 십일 분 만에 끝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
뭐예요, 지금?
네.